아, 이거?
뭐?
아니야. 아니야.
나도 하고 싶은 말 있어.
알았어, 해. 다 해. 하고 싶은 거 다 하세요.
너 납치된 거야.
네.
우리 5대5로 나누자. 누가 5야?
아, 내가 이게 반응해주고 싶은데 못하겠어.
왜? 지금 뒤에서 초코 형이 바라보고 있는데요.
우리 진짜 술 먹는 겁니다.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무알콜 맥주 가지고.
그걸 말하면 어떡해.
말하면 어떡하네.
그럼 진짜 술이라고.
형 어디가 센 척하지 마.
난 센 척이 아니야.
넌 쎄? <laughs> 민망해서 웃지 마.
죄송합니다. <laughs>
뭐예요?
우와. 쇼핑백부터 남다른데 이거. 보겠습니다. 무거워. 이거 그때 포스터 촬영할 때.
어머, 뭐야?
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예.
아, 네. 일단 맡아보자. 아, 나 이번 너무 좋아.
난 이게 우디한 게 좋더라고.
아, 저희 향수 문지르면 안 돼요.
좋아, 좋아.
톡. 어? 톡, 톡, 톡.
아, 나가요.
네, 봐봐, 봐봐.
저 가보겠습니다. 아, 예, 가보겠습니다.
나가요.
그래가지고 향수는 나는 이제 여기다 뿌리면 안 돼.
너무 좋다.
여기다 뿌려야지 지나간 사람들 맡아. 키가 크기 때문에.
키가 몇이시죠?
<laughs> 187입니다. 188쪽에 나가. 너도 키가 크니까.
저도 184입니다. <laughs>
냄새가 되게 고급져.
지금 촬영 거의 중반까지 왔는데 뭐 힘든 점은 없으셨어요?
벌써?
일단 힘든 점은요, 없습니다.
그럼 좋았던 점.
좋았던 점은 사람들이 너무 많고 저와 맞는 사람들이 없다고 생각했는데 여기 사람들이 너무 좋아서 맨날 올 때마다 설레고 특히 밀크 이렇게 볼 때마다 너무 친한 동생 이렇게 성격이 바로 나오거든요. 벌써 몰입돼 있는 캐릭터 너무 좋다. 아무튼 사람들이 너무 좋아가지고 저는 행복. 너무 좋아요.
밀크는 어떤 점이 좋으셨나요?
저 힘든 점 얘기 안 할래요.
아, 네, <laughs> 힘든 점 없이.
<laughs> 힘든 거 없었고요.
힘든 점 있으면 얘기해 주세요.
아, 근데 저도 외삼촌이랑 비슷해요. 저도 사람 영향을 되게 많이 받는 편이라 가지고 사람들이 너무 정말로 좋으세요. 예, 배우분들뿐만이 아니라 정말 스태프분들하고 감독님도 정말 사람을 편안하게 해주는 뭔가 그런 기운들이 있으신 것 같아요. 굉장히. 오는 길은 힘들지만 오자마자 편안해지는 느낌 뭔지 아시죠? 너무 감사하게 촬영하고 있고 음식도 너무 잘 챙겨주시고 <laughs>
저희가 이번에 작품을 하게 되면서 작품에 어울리는 향수 굿즈를 만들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온라인 스토어에서 판매를 하게 됐습니다. 많이 찾아봐 주세요.
정말로 향 좋아요. 정말로 향 좋으니까 온라인에서 많이 찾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